안녕하세요, 레플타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요, 바로 초고수 엘리베이터인데요. 이게 제가 좀 했어가지고 좀 동전이 있는데 2103개 있거든요. 이거 일단은 기본, 제가 이제 조금 고수가 되었는데 요거 그리고 코일 안 사고 딱 이게 기본템으로 제가 만들었거든요. 이게 이 물약이 좋은 이유가, 아니 뭐야, 잠깐만. 탈출한다. 이거 이때 소리 나면은 괴물 나오거든요. 튀고. 뭐야. 그냥 시작했는데 뭔가 있죠. 이게 물약이 좋은 이유가 이렇게 횃불도 같이 들 수 있어가지고 저는 이걸 좀 더 좋아하거든요. 먹어지네. 무서워 무서워. 잠깐만 잠깐만. 야, 왜 안 먹어져? 공룡 나왔어요. 잠깐만요. 이건 제가 몇 번 봐가지고 그다지 무섭지 않아요. 나대지 않겠습니다. 그래도 튀어. 이거 봤던 건데 자주. 어어어어. 공룡. 이거 저 또 아는 거거든요. 여기에서 스마일러가 나옵니다. 오, 스마일러 소리. 스마일러 나올 텐데 어디서 나오는 거야? 아직 안 나왔는데. 나왔어, 나왔다, 나왔다. 저기 있다. 튀어라. 잠깐만, 나도 물약. 나도 물약이 안 먹어져. 저기 입이 살짝 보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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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 오게. 쿨타임이 너무 길어. 근데 물약은. 용암 코일은 그냥 바로 할 수 있는데 이거는 조금 쿨타임이 길어요. 그래서 이걸 안 쓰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그래도 이게 좋습니다.
스마일러 바로 가까이 있어가 죽는 줄 알았어. 너무 무서워. 빨리 먹어. 오케이. 왔거든요? 어? 요건 저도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뭐지? 새로운 거다. 어? 새로운 거네? 한 번도 못 봤던 거거든요. 바로, 나 물약 여기 있어야 될 것 같아. 물약 꺼질 것 같아, 이제. 그럴 줄 알았다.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물약 마셨어. 와, 저 녀석이었구만. 그럴 줄 알았어. 안 돼. 아, 죽고가 돈 날렸어. 아, 두두두두. 여기 닫아. 닫아! 죽는 소리 났거든요. 닫아. 닫아놓기. 원래 게임에선 배터리 있는데 여기선 없기 때문에 그냥 무제한으로 닫아놓으세요. 아, 왜 열어? 왜 열어? 야, 왜, 무섭잖아. 용감하네. 나도 근데 괴물 모습 한 번도 못 보긴 했어. 튀어. 도망가! 야, 저기 있잖아, 폭시! 빨리 닫아! 와, 큰일 날 뻔했어. 왜 열어? 나. 페니와이즈다. 와, 승. 그런 사람 있으면 바로 도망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나온다. 진짜 나오나 보다, 이제. 아, 쑥쑥쑥쑥! 아, 오케이. 7, 7, 7. 폭시가 나와가지고. 죽고 있거든요. 열어줄까? 그래니가 있는데, 왔어요. 오, 깜짝 놀랐어. 엄청 빠르네. 왜 피기 소리가 나, 피기. 피기 소리가 나, 뭐야, 저거. 와.
오, 이거 큰일 났다. 아까 그거예요. 그 픽셀로 만들어진. 또 나왔어. 아! 무조건 나대면 안 돼요. 난 저 여기 있을게요. 있었냐? 벌써 한 대 맞았는데? 이쪽으로 오게 만든 다음에 옆으로 슉 피하면 되지 않을까? 나왔다. 오, 나왔다. 무서워. 오, 살았다. 와. 오. 저기 앞에만 안 있으면 되는 거네. 와. 근데 괴물들이 이거 말고도 되게 많대요. 제가 아직 안 가본 데도 있는데 <clears throat> 그것도 한번 찾아볼까요? 네. 또 페니와이즈네. 근데 이거 밖에 있으면 괜찮은 거 아니야? 아, 새로운 거 나올 때까지 해야 되는데 새로운 거 나올 때까지. 하, 이거 잠깐만, 여기 올라갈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할머니 얼굴 볼 수 있어. 굉장히 못생기죠. 아무것도 안 보이게. 아, 뿅! 올라왔어. 어떻게 올라왔지? 겁나 큰일 났어. 나 떨어졌어. 올라갈 거야. 오! 올라왔어요. 와, 살았다. 치유 물약 치유. 치유해주고. 올라오나? 설마? 안 올라오고요. 아! 새로운 거 아닙니다. 영상에선 처음이지만, 오, 에일리언이 막 나타나서 공격을 하죠! 오, 튀어! 오, 치유하면서, 오, 나타났습니다. 우주선. 저 우주선이 겁나 공격을 하는데요.
이게 왜 바깥으로 나가 얘는? 어떻게 나가셨어 근데? 저분 어떻게 나갔어? 오! 뚫렸다! 버그를 이렇게 나갈 수가 있네. 안녕하세요. 전 광활한 우주 세상을 바깥으로 떠납니다. 죽을 수 있어? 죽어지네? 이런 버그가 남아 있었는데도 죽었다는 건 이게 버그가 틀림이 없다. 정말 틀림없거든요. 일단은 치유 코일 끄고 갑시다 다시. 다음은 뭘까요? 나왔네 이미. 아, 또 그랜이야? 저쪽으로 가면 더 잘 피할 수 있구나. 아니, 이것도 봤던 거네. 근데 이거 어차피 영상에서는 안 나왔던 거기 때문에 이것도 괜찮아요. 근데 이 망치가 있는데 토르망치인가 이게 뭐야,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돼 있냐. 이거 잡으면 손 아프겠는데 갑자기 불이 타고 이게 괴물로 변하나? 이거를 제대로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냥 쉬어가는 타이밍인가? 그렇게 착각을 했었는데 이게 아까 저번에 뭐지? 이걸 했었는데 여기 석상 요거에 닿아서 죽었던 것 같은데 다음엔 죽어? 안 죽는데요? 왜 갈 수가 없지? 아니, 이게 도대체 뭔지 모르겠어. 보니까 뭔가 빨간색이 있는데 저기로 넘어가 볼게요. 그래서 뭔가 빨간색 불이랑 검은색 불 섞인 불이 나오고 있는데 여기서 떨어지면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오케이. 여기에 있어 볼게요. 한번. 빨간색을 넘어가지 마. 넘어갔어. 오케이. 물약. 물약 없어도 될 것 같은데. 아무것도 없지. 오, 아파, 아파, 아파. 아프네. 뭔가 했는데 여기 뭐 괴물 모습은 안 나오네. 뭐지? 버그인가? 여기 안에만 있는 것 같아요. 괴물이.
괴물 모습이 안 보이는데 뭔지 모르겠어. 여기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오. 이건 왜 있는 거야? 이거 Easter egg인가 보지? 같거든요? 오. 들어갈 수가 있네. 나 이거 처음 들어가 봐. 한 번도 안 들어가 봤는데. 이거 왜 안 먹어지냐, 물약. 지금 없어졌잖아. 버프. 오케이. 물약 먹으면은 무서울 게 없죠. <clears throat> 일로 오세요. 빨리. 다음 거 보게. 꼭 나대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여기 딱 뒤에 붙어서 한 명 죽으면 이렇게 튀면 되고요. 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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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츄. 피아노를 치고 있었네. 세모 모양 뭐가 있고. 오! 살아부렸고. 다음 거. 자, 요거. 포스필드 생명. 이게 뭘까요? 요거 한번 사볼게요. 799포인트야. 이건 뭐야? 잘못 눌렀는데 이거 뭐야? 아, 이 치유 코일보다 이게 더 좋은 거네. 치유를 더 잘하게 해주는 그런 것 같은데. 이게 초고수 물약. 하려면은 로벅스로 하는 거고. 이거 똑같은 거 아니야? 초고수, 아, 이건 초고수. 초고수템들이구나, 다. 아, 요거를 사용하면 여기 바닥에 이런 싱크홀이 생기네요. 그러면, 근데 이거 한 번 쓰면 없어지네. 그럼 요거 하나 사고, 요거 한번 사볼게요. 이젠 물약이 없고 횃불이 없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용암 코일 바로 써볼게요. 가보자. 뭔가 익숙한 느낌. 아, 이거 어느 무슨 용도인지 알겠네요. 요거를 누르고 이걸 쓰면은 잠시 동안 무적이 되네. 이게 엄청 좋은 거였네요. 어쩐지 비싸더라. 뭔가 있나 했더니 이게 좀 좋은 것 같네. 무적!
아! 잘못 샀다. 이거, 예. 이거 그 다음에 이거랑 횃불 사고 싶었는데 체력 물약을 네, 버렸고요. 쓰면 이렇게 무적이 되는데 괜찮은 것 같아. 물약 안녕하세요. 오, 튀어! 무적 먹어가지고 산 겁니다. 좀 구경 좀 해보자. 무적 써가지고. 저. 안녕. 이제 무적 끝났어. 튀어. 무적! 자, 무적. 무적으로 살아. 무적. 무적! 무적. 끝난 것 같은데. 무적! 뭐야, 피자가 있어. 피자가 있었는데 뭐지? 어? 나 이거 뭔지 아는데? 젤다 약간 이상한 젤다인데 약간 해킹된 젤다라고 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돼? EXE 젤다 약간 느낌? 그런 느낌인데. 여기 뜬다. 이 소리가 나고, 와! 바로 죽네. 아, 겁나 시끄러워. 치유 코일이 없는 대신에 그렇습니다. 치유 코일이 없는 대신에 무적이 있는 거죠. 아, 끝났네. 아, 좀 보여드리려 했는데. 저게 진짜 끝판왕이에요. 겁나 무서워요. 용암 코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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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암 코일. 안녕. 오, 튀어.
쫙 쓰면서 살았고요. 헉! VIP 룸도 있어 무슨? <laughs> 아, 그리고 이거 안 보여드렸는데 요렇게 이게 있어요. 스마일러. 이건 뭔지 모르겠고 무슨 괴물인데 저거는 저기 위에 있는 저 픽셀 그거는 언더테일 몬스터처럼 생겼는데 어몽어스가 있고, 그리고 피기, 에일리언, 슬렌더맨, 프레디의 피자 가게, 그 다음에 페니와이즈, 소닉 EXE, 그 다음에 그래니, 티렉스, 카툰캣, 사이렌 헤드, 저 뭐 로봇인데 터미네이터인가 아니면은 잘 안 보이거든요. 터미네이터 같아. 지금 생긴 건 터미네이터인데 저기 맨 위에 맨 왼쪽이 발디, 두 번째 땅콩이 SCP-173, 그 밑에는 부끄럼쟁이 096인 것 같고, 아닐 수도 있지만 아무튼 저 약간 이상한 젤다가 있고 이렇게 많은데 제가 안 본 게 4개가 있어요. 그래서 저걸 보기 위해 지금 이걸 하고 있지만 아직도 나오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안 써본 게 있어서 그거 한번 써봅시다. 로켓 신발. 오! 점프력 엄청 높아요. 좋은데? 나쁘지 않은데 이거? 이거를 끼고 있어야 되네. 아, 아쉽네. 코일이랑 그리고 초록색 손전등 이러면 되겠네. 스피디 슈즈도 있네. 뭐야. 띡띡 소리 나는 거 보니까 발디가 나왔나 본데? 저기 발디 있어요. 와, 튀겨! 겁나 튀어! 저기 발디가 있거든요. 호! 올라가! 스피디 슈즈! 아, 스피디 슈즈래. 점프력 강화 슈즈! 호! 선생님. 선생님, 겁나 허접인데.
이 아이템들 앞에서는 허접이시네. 이거 빨리 올라가야 돼. 여기서 제프 더 킬러가 나오는데, 아무튼 킬러가 나오거든요. 저기 나무 위로 올라갈 수가 있는데 여기가 자리가 좋아요. 아, 저 올라가는 것도 보여드려야 되나? 여기서 나오기 때문에 좋았는데 일단 구경 좀 보셨죠? 제대로 가겠습니다. 아, 이 나무가 어디였는지 까먹었어. 아, 이쪽이다. 점프, 점프, 점프. 아, 점프. 떨어졌어요. 큰일 났어요. 떨어지면 안 되는데. 여기 있으면은 괴물들이 거의 못 올라옵니다. 그 전에 끝났어. 아, 뭐 여기다, 여기 있어. 여기 있으시네. 튀어! 겁나 빠르셨어. 저 공체가 아직 10개 안, 7, 아직 저 7개 안 모았는데요. 뭐죠? 갑자기 왜 화나셨지? 오오오오오오, 튀어! 왔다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오케이, 왔다리 갔다리 전법을 하다가 바로 살아버립니다. 아, 올라가자. 뭐야? 어떻게 올라왔어? 여기 올라올 수가 있네. 여기 꿀팁. 스피드 슈즈인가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요 슈즈를 신고 이렇게 올라오면은 그래니는 무조건 살 수 있습니다. 아무것도 안 보여? 오. 사람들 죽고 있는데 다 밑에 평온해 완전. 위에는 얘 속도도 약간 좀 빨라지고 그리고 점프력 좀 높아지거든요. 되게 높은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점프 점프 점프. 그냥 올라올 수 있어요. 저거 엘리베이터 위로도 올라갈 수 있겠는데? 이게 4개를 못 사가지고, 와, 여기서 딱 치유, 그 다음에 이렇게 횃불, 용암 코일, 이렇게 슈즈 이렇게 하면은 좋을 텐데. 잠깐만. 점프, 점프. 여기가 바로 그 장소인가? 이렇게 안 봐도 되나?
벌써 나왔네, 땅콩이. 안녕, 땅콩아. 야, 왜 밀어, 왜 밀어, 왜 밀어. 저기 안에 있거든요. 저기 사이로 보이죠? 저기 있거든요. 저기서 눈 마주치고 안 보면 여기 위에 있어가지고 못 오나 보다. 아무것도 못하죠? 뭐야, 왜 이렇게 많이 죽고 있는데? <laughs> 3명, 오, 4명. 되게 많이 죽고 있어요. 오케이, 그릴. 자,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죠. 그러면, 안녕. 뿅.